살짝만 스쳐도 민감한 여성의 부위? 믿거나 말거나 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부끄럽고 조금 민망하지만 다들 궁금해하는 이야기예요. 바로 여성의 정말 민감한 부위. 터치하면 바로 전기가 찌릿 마이너스 하고 온다는 그 전설의 스폿들. 근데 이걸 너무 노골적으로 말하긴 좀 그러니까 오늘은 코믹하게 가볍게 풀어볼게요. 여성의 민감 부위 어디? 자, 많은 분들이 알고 있듯이 여성 몸에는 신경이 엄청나게 모인 부위들이 있어요. 대표적으로 귀 뒤쪽, 목덜미, 가슴 아래쪽 옆선, 허리 옆라인, 허벅지 안쪽, 그리고 여러분이 다 아시는 정말 중요한 부분 이름은 생략. 이 부위들은요, 진짜 살짝만 스쳐도 소름 돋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얼굴이 확 달아오릅니다. 이건 단순히 민감한 피부 심리적 긴장 때문이에요. 사례 일. 수진의 반응 폭발. 삼십 대 수진씨 이야기예요. 남자친구랑 영화 보다가 그냥 장난치듯이 귀 뒤에 손가락이 살짝 닿았대요. 그 순간 헉, 숨이 멎는 줄 알았다고 해요. 심장이 터질 것 같아서 영화 내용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속으로 이거 뭐야 이제 집에 가자 계속 생각했다네요. 사례 이. 다연의 허벅지 사건. 이십 대 다연 씨도 있어요. 이분은 허벅지 안쪽이 유난히 민감하대요. 데이트 때 남자친구가 테이블 밑에서 다리를 스치고 갔는데 순간 몸이 움찔하면서 얼굴이 빨개져서 대화가 멈췄대요. 남자친구는 뭐야 왜 이래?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고요. 다연 씨는 아 그냥 추워서 이렇게 둘러댔다네요. 왜 그렇게 민감할까? 이 부위들이 민감한 이유는요? 신경 말단이 집중돼 있고 혈관이 풍부해서 자극에 예민하고 그리고 심리적 기대감도 크기 때문이에요. 즉 몸만의 문제가 아니라 두근거림이 더해지면 평소보다 삼 배쯤 더 민감하게 느껴지는 거죠. 결론적으로 여성들이 터치에 바로 가버린다는 건 진짜로 감각이 예민해서 그렇습니다. 그렇다고 막 아무 데서나 장난치면 큰일 납니다. 어색하고 민망하고 경우에 따라선 화낼 수도 있어요. 그러니 항상 서로 동의하고 분위기 맞추고 배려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오늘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? 혹시 비슷한 썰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솔직하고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